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백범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아무것도 안하기 시리즈 두 번째 떼탈출에서 아무것도 안하고 미스터리 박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플레이! 정도 시간에 뛰지 마! 자, 바로 달리는 쿠키는 아이스 캔디맛 쿠키죠? 퍽! 퍽 이렇게 치는데 이 아이스 캔디맛 쿠키로 달려주시면 굉장히 멀리 갑니다. 쳐주시고, 그리고 지금 펫 같은 경우는 자몽 텀블러를 꼈는데 이게 핵심이에요. 음. 사실상 아이스 캔디맛 쿠키를 대체해서 근육맛 쿠키라던가 아니면 정글전사 쿠키 아니면 히어로맛 쿠키로 대체해도 되는데 이 자몽맛, 이 자몽 텀블러는 진짜 필수입니다. 그렇지, 생명물약 먹어주시고, 자, 미스터리 박스 이렇게 날라댕기죠? 그러면 바로 이제 뿅! 이렇게 자몽 텀블러가 먹어줘요. 그리고 자기가 생산한 저 질주까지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그걸 먹어버립니다. 어, 자몽 텀블러가 가장 핵심이고, 이 미스터리 박스를 아무것도 안하고 먹을 수 있게 된 핵심적인 이유는 바로 이 자몽 텀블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어? 저는 범석님 저는 자몽 텀블러가 없는데요? 이러시는 분들은 이 자몽 텀블러와 비슷한 기능을 하는 핑크 초콜릿인가? 이 펫 이거 끼시면 돼요. 대체해서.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네. 자, 퍽 쳐주시고 여기서 바로 이제 질주. 다시 한번 질주. 자, 이렇게 질주할 때도 자력 능력이 있죠? 자, 요것도 다 먹어주시고, 어, 다시 한번, 그렇지, 미박. 두 번째 미박까지 획득합니다. 이러면서 벌써 스테이지 일 다시 삼까지 굉장히 멀리 왔죠? 과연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. 아무것도 안하고 과연 최대 어디까지? 자, 붙여주시고 다시 한번 질주. 그리고 이제 보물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부터, 지난번부터 이제 파도방울을 애용하는데 파도방울 전 괜찮은 것 같던데? 그리고 이제 터보 엔진은 필수입니다. 어, 이게 방어막도 있고 이동속도도 어느 정도 있게 해주니까 터보 엔진 필수. 그리고 이제 저 뭐지? 트램펄린, 요것도 필수죠. 낙사 방지용. 자, 퍽 쳐주시고 생명물약, 다시 질주. 오, 좋아! 이제 미스터리 박스와 더불어서 이 주머니까지 획득했네요. 오, 세 번째 미스터리 박스 퍽 쳐주시고 이러면 보너스 타임까지 갑니다. 보너스 타임까지 가고, 물론 이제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바닥을 떠다니죠. 음, 제일 밑바닥 하늘을 떠다니고 있고, 뭐 요 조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시냐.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숙제를 해야 된다, 아니면 뭐 내가 뭐 어떤 걸 볼 게 있다, 어 이거 재밌는데? 그럴 때 그냥 이거 딱 이 조합으로 해놓고 플레이 해놓고 음, 숙제를 잠깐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재밌는 영상을 본다던가 그렇게 해주시면은 너무나도 쉽게 이렇게 미스터리 박스 기본으로 세 개 먹고 추가로 이 주머니까지 얻을 수 있다는 거. 와, 그러면서 지금 벌써 일 다시 사 스테이지.
자, 쳐주시고. 와, 여기까지 와버려? 이건 예상 못했는데? 자, 생명물약 먹고 질주, 다시 한번 질주. 와, 주머니 두 개, 미박 네 개, 다시 한번 질주. <laughs> 아니, 주머니까지. 이거 완전 꿀이네. 와, 이런 꿀조합이. 다시 한번 질주. 질주 아니지. 생명물약 먹고 또 먹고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이러면 일 다시 사 넘어가겠는데? 거대화. 아, 거대 못 먹었다. 아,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. 텀블러야. 저거 먹었어야 됐지. 그럼 생명물, 아이고, 으스스한 유령묘지에서 죽어버리고 맙니다. 아쉽다. 어, 이게 근데 달릴 때마다 약간 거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잘하면은 일 다시 오까지도 갈 것 같긴 해요. 와, 일 다시 사까지. 그래도 굉장히 오래 달렸죠? 이러면 메인으로 돌아가기 뿅? 자, 주머니. 오호, 주황빛 살당 결정 떼탈출 자격증. 자, 미박. 유물 조각 나와라! 뿅! 뭐 네 개니까 두 개. 와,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은 너무나도 쉽게 아무것도 안하고 이 주머니와 미스터리 박스까지 획득할 수 있고요. 여러분들도 요 조합으로 너무나도 쉽게 아무것도 안하고 이 미스터리 박스와 주머니 획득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!